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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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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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나이언? 아, 아. 여보세요? 아, 진짜 나는 여자가 만나도 안 간다니까요. 나 진짜 방송이 먼저라고요. 아, 저 좋아하는 여자들 많아요. 그래도 난 방송이 먼저예요. 아, 진짜 끊어요. 아, 나 방송해야 돼요. 어, 뭐야, 마이크 들렸었어요? 아, 마이크 들렸으면 말을 해줘야죠. 아, 전화통화 중이었네. 야, 형님들, 일단은 여기서 익절하고 숏을 좀 보는 게 어떠십니까? 여기서 한번 뚫고 올라갈 것 같지만은 난 솔직히 숏이 맞다 보는데 일단은 익절을 좀 할게요. 일단 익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익절하고 다시 보든가 하자. 아, 맞는 것 같은데? 야, 호두형 지금 뭐 잡고 있는데? 호두형 숏 잡고 있어요? 아, 나 호두형 그림자만 따라가려고. 진짜로 나 이제 돈 좀 따게. 야, 호두형 지금 숏 물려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호두형 따라가도 되는 거 맞아? 하, 믿어보자. 어? 오늘 형님들 이걸로 좀 단타로 해가지고 오늘 단버금 좀 이빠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쇼평단 not bad로 잡은 것 같아요. 육십육 점 오 케이 이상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아니 제가 숏을 잡았는데 형님 숏 잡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기분이 너무 나빠서 전화를 했는데
<laughs> 예?
예, 스위칭 좀 해주세요.
아니, 진짜로 호두 형만 따라가요. 진짜 저 요즘 느낀 건데 진짜 우주의 기운이 호두 형한테 있어. 그냥 호두 형이 잡은 포지션만 따라가면은 일단 절반 이상은 가. 걱정하지 말고 숏에 같이 죽어보자.
알겠어요, 형님.
어.
형님 돈 이번엔 따세요, 제발.
아니 근데 너 몇 살이냐?
저 아홉입니다.
스물아홉? 애기네.
형님 서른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이십 대면 애기지. 야, 너 담보금 얼마로 하고 있냐?
끊으십시오. 끊으십시오. 헛소리 하지 말고.
아니 너 다 <laughs> 어, 그래?
예.
아니 근데 형님들 맞잖아. 아니 이십 대만 애기야. 어. 야, 잠깐만요. 나 이거 그냥 천 달러 합의금으로 주고 나올까? 오늘 이거 호두 형 내가 봤을 때 골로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야, 나 이거 본절 한 번만 놔주면은 나 진짜 이거 나간다. 아니 이거 뒤져도 롱이 맞는 것 같다. 야, 잠깐만요. 근데 이 와중에 사또 형은 또 롱이라고?
이 동전기로 오르면서.
와, 아, 애매하네 이거. 아, 씨부레 잠깐만요. 이러면 또 깊어져. 와, 여기서 롱 잡으면 근데 또 최고점 대가리 롱 같다 이거 느낌이. 아, 씨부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야, 야, 잠깐만. 나 오늘, 오늘, 오늘 말리지 마요. 괜찮아. 삼천 불? 괜찮아. 어, 씨, 잠깐만요. 이거 숏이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씨, 이거 숏이 맞는 것 같은데?
아, 가자. 이거 이번 거는 눌릴 그게 아니야. 나스닥을 봐봐요. 이거 진짜 이거 지금 뚫고 올라가면 또 육십구, 칠십 케이야. 맞잖아.
응, 아니야.
아, 씨, 진짜. 아, 나 진짜, 야, 진짜. 아, 아, 야, 씨. 이거 타점이 말이 안 되는데. 아, 아, 진짜 매매할 맛 안 난다, 진짜. 아니, 형님들 나스닥이랑 보면은 이거 지금 뚫고 올라갈 그 타이밍이에요, 진짜로. 상단부인 건 알겠는데 충분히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진짜 기회인 건 맞았어요.
짭구야 리플로 멘징하자. 리플 개쏜다.
리플 쏜다고요? 야, 진짜 오랜만에 시부레 리플에 한번 낚여줄까? 야, 뭐야 리플 이거. <laughs> 야, 잠깐만요. 이거 일 분봉 왜 이래? 아, 근데 진짜 근데 진짜 죄송한데 저 리플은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리플은 내가 진짜 돈 딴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리플은 어차피 여기서 올라봤자 또 다 빠져.
잠시 후.
어? 야, 잠깐만요. 아, 씨, 내가 리플 산다 했잖아요. 아이, 황풀이야. 씨. 누가 똥풀이래. 어? 와, 나 씨, 여기서 샀으면은 지금, 야, 이거 진짜 황풀 같은데 느낌이?
고리
리플 뭐냐 저거 서면 물린다. 제발 유혹당하지 마라. 저 새끼 항상 우리의 기만했다. 망.
진짜 유혹당하면 안 되는데 씨, 돈을 한 번에 빨리 벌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짭구야 코인니스 확인해라. 리플 호재 떴다.
야, 리플 올해 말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출시 예고? 야, 씨. 아! 야, 지금 안 늦었냐, 형들? 아, 진짜 지금도 안 늦었냐?
짭구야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거다. 빨리 살아.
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건데 지금 나보고 사라고? 아, 리플 그럼 맛만 보자, 형들. 리플 삼만 개로 단타 한번 쳐볼게요.
리플에 속
타볼, 어? 야, 형들, 내가 리플 올라가는 거 막았다. 배 아파서 제가 리플 올라가는 거 막았습니다. 자, 이제 결국 본게임은 비트로 가는 거예요. 어, 본게임은 비트야. 진짜 형님들, 비트코인 자칭 넘버원 트레이더 정짝구가 말합니다. 불장 초입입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야, 근데 리플 이 새끼는 시부레 내가 비트랑 거의 비슷비슷하게 잡았는데 이거 이 새끼 이거 내가 잡아서 안 가는 거냐, 형들 진짜?
한 시간 뒤.
야, 잠깐만, 나 비트 익절을 하고 진짜 리플 올인 까볼까? 근데 리플 한 방 있을 것 같은데. 리플에 내 인생 한번 걸어본다. 리플은 아이트가 아니에요. 황풀이에요. 오늘부터 제가 리플 진두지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황풀. 난 진짜 리플 믿는다. 아니, 리플이 지금 호재 기사도 떠가지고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매집 후에 한 번 더 올릴 것 같아. 진짜로. 이번에 끝까지 다 안 빠지고 내가 봤을 때 두 시간 안에 올려 이거. 아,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이 들아. 어? 아, 또 결과로 보여줘야 돼? 어? 이래서 코린이랑은 내가 겸상이 안 돼요. 뭔 내가 말을 하면 코린이들은 그냥 반박만 해. 어? 나 정짝구야. 한 방 있는 새끼라고.
키키.
리플 나 저번에 삼억 털렸을 때 있지. 내가 그때 쇼치고 삼억 털렸거든요. 그때 기세로 오늘 한 번만 더 떠주면은 몰라 진짜. 그때도 이랬어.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쌌다가 여기서 한 번 더 쏘았다니까. 리플 내가 봤을 때 지금 매집 중이야. 리플 일단 지금 일 파 터진 거야. 일 파, 이 파. 와, 이거 잠깐만요. 삼 파에 대파에 쪽파에 양파에 섹파까지 하면은 최소 진짜 일 달러까지는 맞아있죠. 짭구야, 비트 계열 모든 코인들 외에 알트코인 전반에 걸쳐 단기 추세 변곡 어제 그린디에 전환하고. 아, 나 씨부야 이것도 방구석 원녀띠들 갑자기 또 등장했다. 형도 뭐 추세 전환 또 변곡점 이거 얘기 나오는데 너 꼭지 돌려버리기 전에 어? 변곡점 그딴 드립 치지 마라. 어? 아니 저도 프로예요. 어? 퇴. 아니 내가 탔을 때도 한번 먹여줘야 이게 진짜 코인 리플이 그래도 사람을 배신하지 않는구나 이렇게도 생각하지. 리플은 진짜 뭐 타기만 하면 마이너스야. 숏을 타도 마이너스고 롱을 타도 마이너스고. 야 뭐야. 나 진짜 선언합니다. 다음부터 리플 이 그냥 제 코인 데이터에서 다 삭제할게요. 아, 와, 너무한다 근데 진짜. 저 오늘 정짭구 빠꾸 없습니다. 저 그냥 끝까지 들고 갑니다. 리플 일 달러까지 존버 한번 해볼게요.